결혼정보회사 잘 고르는 꿀팁을 직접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정사를 고르실 때 회원수는 꼭 보셔야 합니다. 결혼이라는 일륜지 대사를 성사하는데 아주 기본이죠. 안녕하세요. 듀오 커플 매니저 박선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듀오 커플 매니저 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결혼정보회사 잘 고르는 꿀팁을 직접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또 커플 매니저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동안 수많은 커플을 탄생시키면서 쌓은 노하우를 기반으로 여러분께 꿀팁을 마구마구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결혼정보회사를 잘 고르는 꿀팁 첫 번째, 바로 회원수입니다.
첫 번째.
듀오는 회원수가 3만 명 이상이 된다고 하던데 3만 명이라는 숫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요, 우리나라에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결혼정보회사가 꽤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회사 중에 전체 회원수를 공개한 회사는 잘 없어요. 왜냐하면 회원수가 많지 않거든요. 듀오는 3만 명이 가입한 브랜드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신원 절차를 거치고 가입까지 최종 진행한 회원수만 3만 명이라는 거예요.
듀오 회원 3만 명이 모두 신뢰할 수 있는 회원이라는 게 또 의미가 있는데, 재직증명서, 졸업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등 철저한 신원 확인을 통과한 정회원만 3만 명이라는 거예요. 25년 동안 만남 중개를 해온 듀오니까 신원 확인 절차에도 노하우가 있죠. 신원 인증 전담하는 부서도 따로 있죠. 그만큼 신뢰할 수 있는 개인이 3만 명이 모인 것, 그게 듀오입니다.
듀오입니다.
꿀팁 두 번째, 바로 성원수입니다. 성원 회원수를 공개한다는 것 어떤 의미가 있죠, 매니저님?
결정사를 고르실 때 성원 회원수는 꼭 보셔야 합니다. 결혼까지 할 정도로 두 남녀의 만남을 잘 성사시킨다는 게 사실 결혼정보회사의 핵심이거든요.
네.
이게 회사의 서비스나 시스템이 얼마나 과학적으로 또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는지 검증할 수 있는 지표인 거죠.
네. 듀오는 성원 회원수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어요. 이제 결혼정보회사 가입하려고 오신 분들은 이제 뭐 회사 사이트 여러 곳 다 둘러보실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그러면 한번 봐보세요. 그때 실제 결혼한 커플 수를 내세운 것이 얼마나 되는지, 매칭을 뭐 시킨 수가 몇만이다, 뭐 이런 식으로만 표기한 것도 뭐 부지기수로 있어요. 이건 절대 결정사 결정할 때 참고할 만한 지표는 아닙니다.
듀오가 지금까지 4만 명이 넘는 성원을 달성했죠.
네.
그 말은 듀오에서는 5시간마다 한 명씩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네.
최근 3년간 듀오에서 대략 5,700명 정도가 결혼했는데 이걸 시간으로 나눠보면 4시간 30분에서 5시간마다 한 명의 회원이 결혼한다는 셈입니다.
네.
작년 11월 달이 생각나는데요. 4만 명 성원 카운팅 한 거 기억나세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때 막 3만 명 서로 하려고 매니저들이 완전,
4만 명 번째 성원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서로가 막 열심히 찾았던 기억이 나는데요.
회원들한테 전화 돌리면서 찾았죠.
네, 맞아요.
매니저님 찾으셨어요?
저는 39,999번째 회원 등록을 했어요.
아, 너무 안타깝다. 매니저가 갔군요.
4만 명을 달성하고 싶었는데 다른 분께 뺏겼죠?
네, 네, 네.
너무 아쉬웠습니다.
결혼이라는 중대사를 다루는 거다 보니 회사의 규모도 잘 따지셔야 됩니다. 먼저 중매라는 걸 얼마나 오랫동안 해왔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25년 동안 역사, 듀오는 정말 긴 역사를 가진 회사니까 그 결혼에 대한 데이터나 노하우가 많아서 신뢰할 수 있겠죠.
매출도 역시 중요하죠. 매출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선택했는가를 볼 수 있는 지표인데 2019년 기준 결혼정보회사 매출 순위를 보면 듀오가 1위입니다. 금감원이 공시한 듀오의 매출은 2019년에 288억, 자산 규모는 570억. 어마어마하죠?
와, 네.
우리 업계에서 외부 감사를 받는 회사는 듀오뿐이에요.
또 평균 근속 연수가 7년 이상 된 커플 매니저들밖에 없어요.
진짜예요?
네, 그래서 얼마나 노하우가 풍부하고 스킬이 쌓였겠어요. 전문적인 분들이 다 그 회원 개개인을 밀착 관리한다는 게 또 다른 차별성이죠. 네 번째 팁은요, 회사가 믿을 만한 회사인지 봐야 돼요. 듀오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 11년 연속으로 수상했죠. 대표 브랜드 대상 그게 아무나 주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공정하게 여러 지표 정해놓고 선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뢰도, 브랜드 품질도, 브랜드 충성도 이런 다양한 지표를 평가를 하는데 이 모든 지표에서 듀오가 1위, 그거를 11년 연속 수상했으니 독보적인 1위 업체라고 할 수 있겠죠.
1위? 11년씩이나요?
네.
와. 듀오가 또 소비자 중심 경영, CCM이라고 하죠.
네.
Consumer Centered Management 3회 연속 인증을 받았습니다. CCM은 그 까다롭다는 공정거래위원회가 주관하는 경영평가 제도인데 소비자 불만의 사후 처리나 이런 것들이 소비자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는가 이걸 평가하는 거예요. 2014년도 업계에서 최초로 인증을 받았고 3회 연속 재인증을 꾸준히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팁은 정보를 얼마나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는지입니다. 결혼정보회사가 가입할 때 알아봐야 할 것, 그리고 여러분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것이기도 하죠. 바로 비용입니다. 이게 비용이 싼가 비싼가를 따져보라는 게 아니고요. 결혼정보회사 여러 곳 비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곳은 사이트에 가격이 기재되어 있고 어떤 곳은 또 없습니다. 회사의 모든 것을 투명하게 알게 하는 회사를 선택하는 게 바로 결혼정보회사를 잘 선택하는 팁입니다. 그런데 듀오 회원들은 무조건 믿고 만날 수 있는 거 맞나요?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결혼이라는 일륜지 대사를 성사하는데 신원확인은 아주 기본이죠. 미혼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혼인관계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확인하고요. 학력 확인을 위해서 최종 학교 졸업증명서를 받고요. 그리고 직업 확인을 위해 재직증명서 등 직업 종류에 맞게 확인 과정을 엄격하게 진행하고 있답니다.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떤 남성분이 가입하러 오셨는데 본인은 사업을 2개 정도 하고 계시대요. 나이도 젊으시고 외모도 멀끔하셔서 정말 반갑게 맞아들였는데 신원 확인을 위해서 사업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주세요 했는데 이게 꼭 해야 되는 거냐고, 자기는 하기 싫다고, 이런 거 없어도 저 믿을 만한 사람인데 저 여기서 제일 비싼 거 가입할게요 라고 하셨는데 거부하시는 그분을 너무너무 아쉽지만 가입시켜 드릴 수 없었습니다.
당연히 거부해야죠.
너무 아쉬워서 네, 돌려보내드렸죠.
정확한 신원 확인 인증이 얼마나 중요한 절차인데요.
네.
여기까지 5개의 꿀팁을 저희가 알려드렸는데요. 정리 한번 해볼까요? 꿀팁 첫 번째, 회원수가 얼마나 되는지.
꿀팁 두 번째, 성혼은 얼마나 시켰는지.
꿀팁 세 번째, 회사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꿀팁 네 번째, 믿을 만한 회사인지.
꿀팁 다섯 번째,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지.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는지. 이 5가지는 결혼정보회사를 가입할 때 필수사항이니까 꼭꼭 체크하세요.
철저한 신원 보증을 통한 회원수와 성원수가 가장 많고,
25년의 역사, 매출 1위 규모의 회사, 전문정보회사 듀오로 오세요.
대표 결혼정보회사 듀오로 오세요. 안녕.